택배 받으면 항상 마음이 설렘설렘 하죠? 점토는 이미 넘쳐나서 사지는 않았어요. 먼저 플라워 핑크민트 양면 랩핑지예요. 장꽃 핑크민트 랩핑지랑 고민하다가 이걸로 샀는데 대만족. 거기다가 사고 나니 품절내서 뭔가 더 뿌듯? 편지 봉투 만들거나 포장지로 사용하면 되겠어요. 한 면에는 민트색, 한 면에는 핑크색이에요. 원래 주문하려고 했던 레진. 다른 레진보다 기포가 많이 안 난다고 하는데 한번 써본 결과 저는 잘 모르겠어요. 기포는 작지만 비슷비슷한 듯? 주제와 경화제 백 밀리리터씩 해서 총 이백 밀리리터인데 미니어쳐 만드는 거라 이 정도면 아주 오래 사용해요. 그리고 점토봉. 무게감도 있어요. 사이즈는 작은 건 영 점 사 센티미터, 큰 건 일 점 구 센티미터 정도예요. 큰 것도 가까이서 보여드리고 싶다만 봉에 얼굴이 너무 잘 나오네요. 원래 집에 있던 도트봉 큰 사이즈랑 이 점토봉 작은 사이즈랑 비교하면 이러해요. 세필부. 영이 많을수록 작은 사이즈인가 봐요. 그리고 구슬과 얼음표현제. 구슬은 검정색과 빨간색을 샀는데 투명색이 있으면 정말 유용하게 쓰일 것 같아요. 엄청 작아요. 캐비어 완성이네요. 다시 컵으로 쓸어 담기. 빨간색은 산딸기 만들려고요. 검정색보다 투명함도 있어요. 각얼음.
그리고 이 조각 얼음, 실제 얼음처럼 생겨서 너무 예뻐요. 그리고 양면 테이프예요. 보통 양면 테이프 두께는 일 점 이 센티미터 정도 되는데 이건 좀 더 작은 삼 밀리미터, 오 밀리미터예요. 포핑쿠키는 피자 비닐박스 만들 때 이 양면 테이프를 사용했어요. 뭔가 유용하게 쓰여질 것 같은. 아까 건 오 밀리미터였고 이건 삼 밀리미터인데 이건 두 개 샀어요. 넣어뒀다가 하나 다 쓰면 또 꺼냈어야지. 오 밀리미터도 작은데 삼 밀리미터랑 비교하니까 커 보이네요. 엄청 오래 쓸 것 같은? 이렇게 끝이에요. 뭔가 별로 안 산 느낌이 나네요. 사용 후기는 나중에 작품 영상 속에서 보여드릴게요. 그럼 안녕!